시드니 도착 이 일차인데 벌써부터 한식이 땡겨서 한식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먹었던 한식이 역시 한국 라면에 김치 햇반까지 이렇게 먹었고요. 어, 먹고 나서는 숙소에만 있었어요. 이건 숙소에서 나오는 조식. 커먼웰스 은행에 계좌 오픈하러 갔다가 그때 만났던 은행 직원과 친구를 하게 돼가지고 이거 친구 기다리면서 거리를 한번 찍어본 거고요. 어, 사 일차, 오 일차 때부터는 하루 일정이 그냥 쭉 inspection 보러 다니기였어요.
날씨 좋다.
좀 다양한 동네를 구경해보고자 다양한 곳으로 inspection을 다녔고요. 이렇게 다니는 중간중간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inspection 중에 어, 지나가다가 만났던 파라마타 도서관인데, 여기가 이 파라마타가 시내랑은 거리가 좀 있는데 도시 같은 느낌의 동네거든요. 여기 도서관이 그래서 진짜 크고 깔끔해서 현재는 지금 제가 자주 다니고 있는 도서관 중에 하나인데, 여기 도서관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기서 종종 책도 빌리고 또 빌린 책을 또 읽기도 하고, 또 저번에는 독서 모임도 여기서 한번 진행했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독서 모임을 참여했었었는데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서 여기 호주 와서도 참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 독서 모임을 주최해봤고 현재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 그 창가에 자리 잡아서 그냥 뭐 이것저것 하는 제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호주 도서관은 한국 도서관과 다르게 음식 섭취하는 것도 자유로운 편이고, 또 신기하게, 어, 대화도 가능해서 조금 더 한국보다 더 자유로운 분위기의 그런 도서관이고, 어, 저는 이렇게 창밖 풍경이 너무 좋아서 항상 여기 오면 창가 자리에 앉아서 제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inspection 가는 중.
네, inspection 가는 중이고 여기 동네도 참 이쁘죠?
여기는 차 없으면 힘들겠다.
네, 근처에 감자탕 집이 있어서 해장국 한 사발이 했고요. 어, 기차 타고 가는 길인데 그냥 창밖 풍경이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파란색 하늘과 초록색 나무들을 매일매일 볼 수 있는 이 지금의 이 여유로움에 정말 감사하네요. 여기는 또 다른 동네의 도서관이고요. 여기도 여기 나름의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서관 영상이 참 많네요. 제 앨범에. 여기는 그 아까 소개드렸던 파라마타 도서관보다는 조금 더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느낌의 도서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아마 마지막 inspection 보러 가는 길에 찍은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아, 여기는 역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네요. 여긴 좀 힘들 것 같은데 날씨는 되게 좋네요, 오늘.
여기는 시드니 어, 시내 중심지라고 볼 수 있고, 오늘 또 저는 한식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한식, 순두부찌개랑 돈가스 바로 일 인 이 메뉴 먹고 은행 직원 친구랑 함께 방문했던 카페고요. 그리고 이건 뭐지? 기억이 잘 안 나고, 어, 여기는 또 본다이 비치 친구랑 같이 왔고, 날씨가 흐렸음에도 진짜 장난 없습니다. 본다이 비치는. 친구랑 훠궈 먹으러 하이디라오까지 하루 일정 진짜 꽉꽉 채웠습니다. 맨날 놀 수는 없죠. 알에스에이라는 자격증을 따러 학원에 왔고요. 어, 알에스에이 학원에서 만난 한국인 그리고 일본인 친구들과 친해져서 또 밤에 오페라하우스 바에 놀러도 왔습니다. 네, 백패커스에서 어, 점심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운이 좋게 첫 잡을 오지카페에서 어, 일을 하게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학원에 한 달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학원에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 한 달 과정 끝났거든요. 그래서 어, 공부 영어 스킬을 향상시킨다는 그런 목적보다는 그냥 학원에서 어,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을 사귀는 것을 우선순위로 잡았습니다. 분명 수업 시작 시간인데 아무도 없어요.
와, 제 갤러리에 도서관 영상이 참 많네요. 여기도 또 다른 동네의 도서관. 이 도서관도 진짜 크고 여기 진짜 사람 많아요. 그리고 확실히 이 뇌를 쓰니까 배가 금방금방 부어오는 것 같아요. 호주 와서 테니스 쳐야지 하고 테니스화까지 챙겨왔는데 지금 아직까지 돈이랑 시간의 핑계로 안 하고 있습니다.
심부름 가고 있습니다. 카페가 두 개, 카페를 두 개 운영하셔서 다른 카페에서 제가 일하고 있는 카페로 심부름.
일하는 카페의 위치가 이탈리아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동네가 약간 유럽 느낌이 납니다.